예, 오늘은 수요일인데 어저께 밤에 화요일 날 한 밤 열한 시쯤 됐나요? 그때 저희 안사람이 비상계엄이 발표됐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아니 무슨 계엄령이야? 휴전선에서 무슨 교전이 벌어졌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 할 일을 그냥 하고 다음날 아침에 이제 뉴스를 보니까 예, 그런 일이 있었네요. 이십일 세기에 이 군사정권이 끝난 지도 벌써 사오십 년 됐는데 지금 시대에 한국 땅에서 계엄령이 선포가 됐다는 것이 아무런 일도 없는데, 예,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예, 그래서 뉴스를 이제 전부 다 이제 보시고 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탄핵, 첫 번째 탄핵이고, 두 번째는 에, 하야, 세 번째는 정말 내란죄로 에, 체포, 예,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란죄는 예, 전문가들마다 조금 의견이 조금씩 달라요. 과연 내란죄를 성립해서 체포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그걸 괴를 얻어봤어요. 그래서 윤석열이 이 사람이 정말 구속이 되겠는가. 참 놀라운 일이 정말 이렇게 벌어지고 있네요. 그래서 외신들도 자기 나라의 <clears throat> 그 뉴스를 타전을 하면서 어떻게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지금 대한민국은 굉장히 잘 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거의 선진국인데, 예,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 일어, 일어나는가. 예, 정말 이해 못할 일이다. 예, 그렇게 이제 뉴스를 타전하고, 예, 워싱턴 포스트지 특히 거기에서는 예, 요번에 쿠데타 이 계엄령을 내리면서, 예, 한국 국민들의 그 쿠데타 계엄령이 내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그때 특히 광주에서, 예, 그런 아픈 기억이 떠, 떠올랐다. 예, 그런 제목으로, 예, 기사를 낸 거, 냈다고 하더라고요. 자, 한번 보죠. 응, 세는 나고 응은 남이니까 윤석열이에요. 물론, 에, 윤석열이 대통령이니까, 예, 부모효로 볼 수도 있지만, 예, 그렇게 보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응으로 봤는데, 예, 이제 정말 육효는 간단합니다. 육십사 개나 외우고 십이 지지나 이렇게 붙일 줄 알면 벌써 육효는 반은 공부한 거예요. 따지는 건 굉장히 쉽단 말이죠. 딱 떨어져요. 예. <clears throat> 인목이 윤석, 윤석열인데 생을 받으면 구속이 안 되는 거고, 예, 극을 받으면 구속이 되는 거죠.
<coughs> 근데 저 인목을 월과 일서부터 대조해 봐야 되겠지만 일단 이거부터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이거 쓰다 보니까 이렇게, 예, 요거는 인목은 동효고 요거는 변효예요. 변효가 일방적으로 동효를 생각을 한단 말이죠. 예, 저거 금극목하고 있죠. 저게 육효에서는 회두극, 머리를 돌려서 그걸 한다. 예, 머리를 돌려서 그걸 하는 것 같죠? 예, 회두생, 회두극. 이게 참 무섭단 말이에요. 회두극은 예, 삼 극 이상이에요. 아무리 적게 잡아도 세 개가 극하는 것 정도라 말이죠. 그러니까 아, 저것만 보고도 이 사람 잘못되겠구나. 예. 일단 월과 일을 대조해 보죠. 해월 임인일, 요, 요거는 <coughs> 임수는 천간은 공망 찾으러 보는 겁니다. 이게 수생목하고 같은 목이 아울러 주니까 이생을 받고 있어요. 그러나 회두극, 저걸 삼 극 정도로 보더라도 일 극을 여기서 이생을 받으니까 일 극을 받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잘못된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언제 잘못되겠는가? 예, 다음에 인월이 되면, 일월, 인월이 되면 같은 목이 들어와서 아울러 주는 것 같지만 같은 인목이 들어오면 그대로 회두극을 받게 돼요. 육효 이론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은 내년 음력 일월, 예, 그때 잘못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늦으면 또 한번 금이 들어와서 금금목 할 때, 예, 그러니까 신금이나 유금 같은 것이 들어오면 어, 인신충하고 유금이 다시 또 금금목을 하니까, 예, 그러니까 빠르면 내년 음력 이월, 일월이고 늦으면 내년 음력 칠, 팔월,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만약 통변을 좀 하자면 자기 스스로가 동해서 자기 스스로 회두극을 받았단 말이에요. 자기가 동해서 자기가 극을 받았어요. 그 역시 지금 일이 그렇죠? 정말 국방장관 요런, 요런 사람하고 나 상의하고, 상의해서 계엄령을 내렸단 말이에요. 자기 혼자 동해서 움직여 가지고 자기가 회두극을 받은 거예요. 예, 상황이 똑같죠? 예. 그 다음에 다른 효들은 가만 앉아 있어요. 움직이질 않았어요. 오로지 저밖에 없어요. 어, 자기 스스로 동해서 자기가 자기 무덤을, 예, 팠습니다. 결국 김건희도 구속될 거고, 예, 그 장모도 구속될 거고, 예, 자기 스스로도, 예, 이거는 구속이 되네요. 전번에 조국 혁신당에서, 예, 탄핵을 했었죠. 예, 얼마 전에 윤석열이를. 그거는, 예, 탄핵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번 건으로 이렇게 됩니다. 예, 정말 지구가 엎어지기 전에, 예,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네요. 예, 어찌됐든, 예, 개벽이 가까웠으니까 마음 잘 닦으시기 바랍니다. 네.